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프링의원의 심장내과 대표원장 이승재입니다. 평소에 가슴이 답답하고 조이거나 흉부에 불편감을 호소하신 적이 평소에 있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이게 혹시 큰 병은 아닐까, 심장질환은 아닐까 라고 하는 생각으로 혹시 고민하고 걱정하셨던 적이 있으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럴 때마다 심장병이나 큰 병은 대학병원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또 고민하셨을 것이고, 또 대학병원을 가려니 진료 예약도 어렵고 또 검사하는 기간도 길어져서 검사를 미루고 진료 또한 못 보셨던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까운 개인 병원에서 내가 원하는 날에 또 원하는 검사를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다면 정말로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 병원에서도 위험하다고 판단되는 또 정확하게 판단돼야 되는 심장질환도 검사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십시오. 협심증은 증상이 순간적으로 왔다 가고 또 휴식을 하면 바로 좋아지기 때문에 증상을 방치하기가 십상입니다. 아프면 다음에 가야지, 다음에 가야지 하면서 미뤄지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혈관이 좁아지는 것이 아니라 혈관이 막히게 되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협심증의 증상이 생길 때 조기에 빠른 검사와 진료 그리고 치료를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의 치료에서 협심증의 진단과 치료는 종합병원에서 시행하고 있고, 하지만 그렇게 대학병원이나 상급병원에서 검사하는 이유는 다양한 많은 검사와 치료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인데, 현재 대학병원의 진료와 검사들은 생각보다 대기가 길고 또 진단하는데 몇 개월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걸맞게 혈관에 대한 병들을 진단할 수 있는 특화된 툴을 가지고 있는 병원이거나 또 심장만 보는 병원이라면 그 과정을 단축할 수 있고 또 그 과정에서 안정성과 치료의 효율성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준비된 병원이라면 충분히 개인 병원에서도 시행해도 된다 생각합니다. 네, 받을 수 있습니다. 협심증은 관상동맥 질환에 의해서 혈류량이 떨어지는 질환을 얘기하기 때문에 협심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심장 혈관에 죽상동맥경화증이 있는지 또 혈류량이 떨어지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스프링 의원에서는 이를 확인하기 위한 정밀 심장 초음파, 운동부하 검사, 그리고 하루에서 이 주 사이에까지도 검사할 수 있는 홀터 검사 등의 정밀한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관상동맥 질환이 있는지 협심증이 맞는지를 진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단하는 것들을 판독하는 중재시술 인증을 가지고 있는 심장내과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고, 또 심장 검사를 위한 심장 초음파사 또한 미국 인증을 받는 초음파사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정밀한 검사 또 정확한 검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부분들을 원스톱 one day라는 원칙에 따라서 빠르고 정확하게 검사를 하고 있으며, 또한 침습적이긴 하지만 관상동맥 조영술을 통해서 직접 혈관에 조영제를 넣어서 정확하게 진단과 함께 또 혈류량을 하는 검사까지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은 충분히 안전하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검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대학병원 중심으로 검사와 치료가 이루어지고 있고, 가장 큰 문제는 치료의 시기를 놓칠 수 있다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치료가 연기되면서 급성 악화돼서 응급실로 통해서 응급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는 불상사도 있습니다. 저희 스프링 의원에서는 치료를 위해서 검사를 하는 관상동맥 조영술을 시행하고 있고, 또 관상동맥 조영술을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모니터와 안전장비를 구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 병원이지만 충분히 안전하게 치료를 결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며칠 입원을 하지 않는 same day discharge라고 말하는 one day 치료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치료 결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결과를 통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결정할 수 있도록 저희 병원보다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면 그 치료가 가능한 상기병원으로 빠르게 연결하고 또 전원해 드리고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병원이지만 저희 스프링 의원에서 치료하는 것은 매우 안전하고 효율적이다 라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네, 스프링 의원은 심장내과 전문의인 제가 있고 또 영상의학과 중재시술 전문의인 전문의 선생님이 계십니다. 두 개의 과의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다는 것은 관상동맥 질환이라고 말하는 죽상동맥경화 질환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혈관은 전신에 분포하고 있고 어느 한쪽에만 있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치료하는 데 있어서 전신 혈관을 접근하면서 검사하는 것은 환자 입장에서나 치료하는 입장에서 포괄적이고 전인적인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스프링의원에서는 단일 질환으로 왔지만 동시에 다른 여러 부분까지 다 측정하고 확인하고 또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 입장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질환도 찾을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하고 있어서 그 점이 우리 스프링의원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개인 병원에서도 협심증의 진단과 치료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협심증은 치료가 늦어지거나 진단이 늦어져서 시기가 놓치게 되면 급성 심근경색으로 이어져서 위험한 상황으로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어떤 병보다 빠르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한 질병입니다. 일상에서 가끔씩 느낄 수 있는 흉통에 대한 증상, 또 답답한 증상들이 생긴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 심장내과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는 또 전문 검사와 치료가 가능한 개인 의원에서 빠르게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프링의원 심장내과 전문의 이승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